사람들은 저마다 영혼의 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혼의 빛의 색깔은 저마다 달라요. 이렇게 하얀색일 수도 있고 노란색일 수도 있고 파랑색일 수도 있고. 여기서 색깔이라는 것은 비유적인 거예요. 저마다 다른 기쁨과 모양, 모양과 사랑과 개성과 마음의 빛을 지니고 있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들을 보세요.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아이도 있고 더 무던하게 반응하는 아이도 있, 아기도 있습니다. 모비를 좋아하는 아기도 있고 부드럽고 따뜻한 거를 좋아하는 아기도 있어요. 그런데 이 아기들은 태어나면서 부모의 손에, 사회의 손에 길러지게 되죠. 여기에는 꼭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빛을 이렇게 더 밝힐 때도 있지만 때로는 부모가 생각하는 가치관 아니면 부모의 무의식적인 상처를 대물림 받기도 합니다. 사회의 고정관념, 그런 것들이 이 아이에게 균열을 일으키고 상처를 일으켜서 빛을 덮어버리기도 해요. 이 빛이 어떤 경험을 통해서 더 마음이 열리면서 치유가 되어서 원래 빛에 가깝게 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느 정도 상처를 안고 살아가요. 왜냐면 갓 태어난 아기보다 성인이 된 내가 상처가 더 많음을 우리는 보편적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빛이 아예 덮여버리게 되면 우울증이나 아니면 불안장애, 분노 조절, 아니면 어떤 약물 중독이나, 그러니까 쉽게 빛을 얻지 못하는 상태가 되면 마음의 에너지가 없고 몸의 에너지도 없어요. 그래서 다른 곳에서 외부에서 에너지를 갈구하게 됩니다. 약물 중독이나 아니면 어떤 사람을 끊임없이 찾아 헤매는 것, 집착이나 의존, 중독, 모든 문제들, 마음의 문제들이 여기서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의 문제에 극단적으로 직면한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의 빛을 다시 열어가는 시도를 하, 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어렸을 때 상처를 돌아보는 것일 수도 있어요. 무의식 치유, 명상, 운동, 그냥 울기. 당신의 빛은 점점 이렇게 환하게 빛나게 될 거예요. 당신이 이렇게, 당신이 지금 암흑에 감싸져 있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걱정이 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 빛을 열면 당신 근원의 빛이 쏟아져 나올 거예요. 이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남들을 부러워할 필요 없어요. 당신이 가진 그 빛이 당신 모양대로 가장 아름답게 빛나요. 당신의 빛을 찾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